여러분, 오늘 신랑 신부님과의 두 분과의 특별한 인연으로 결혼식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길명훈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결혼식 기존의 결혼식과는 좀 다르게 더욱더 의미 있고 더욱더 특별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 많이 보내주셔야 되고요. 오늘 결혼식 특별하게 결혼식 오프닝 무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멋진 예식, 언제나 변함없기를. 온 세상 모든 축복 가득 결혼 축하해.
봉주,
공주?
여기 모인 하객분들 소망처럼 언제나 행복 한가득, 지금 이 순간부터 영원히 함께하길, 지금 이 순간 결혼을 축하해.
여기 모인 하객분들 소망처럼 언제나 행복 한가득, 지금 이 순간부터 영원히 함께하길. 지금 이 순간 결혼 축하, 지금 이 순간 결혼 축하, 지금 이 순간 결혼 축하.
네, 하객 여러분, 이제 결혼식 첫 번째 순서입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뒤쪽 우리 양가 어머님 한복 곱게 차려입으시고 정말 다정하게 서 계신데요. 오늘 양가 어머니 너무나도 고우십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신랑 신부만큼이나 긴장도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입장하실 때 긴장하지 마시고 힘내시라고 여러분들의 따뜻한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럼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세요. 네, 두 분께서는 신랑 신부님의 밝은 미래를 환하게 밝혀주시겠습니다. 더구나 특별하는 신랑 신부님의 결혼을 생략하는 의미로도 지금 네, 우리 양가모님 착장 마치실 때까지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양가모님 맞춰주세요. 네, 다음으로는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 네, 이렇게 양가어머니 두 분께서 오늘 결혼식 환하게 밝혀주셨습니다. 양가어머니께서는 마련된 자리에 착석 부탁드립 쪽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오늘 신랑님 너무나도 멋지고 잘생겼습니다. 하지만 그런 만큼 긴장도 많이 되실 겁니다. 우리 신랑님 심호흡 한번 크게 해주시고요. 드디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의 입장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말로 뭐라 할 수 없는 이 순간, 참아온 날 힘겹던 날 다 사라져간다 연기처럼 멀리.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당신만 보면 영원히 함께하리라 내 맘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그대, 절실한 그대 신이여 허락하소서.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멋진 장식장 무대와 함께 우리 신랑님 당당한 모습으로 입장 마쳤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은 따로 있죠. 바로 신부님의 모습 여러분들 공개할 순서인데요. 모두 앞쪽 스크린을 향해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떨리는 마음 가득 안고 또 설레는 마음 가득 안고 우리 신부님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신랑님 입장하셨을 때보다 더 뜨거운 박수와 함성이 여러분들 필요합니다. 신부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부님 입장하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신부님 밖에서 많이 긴장하실 거예요. 그래서 들리실 때까지 여러분 큰 박수. 네, 오늘 가장 아름답고 또 아름다운 만큼이나 굉장히 떨림 한 사람이 아버님의 손을 잡고 입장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떨리는 신부님 발걸음에 여러분들의 따뜻한 눈빛과 따뜻한 박수로 신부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 신랑님 신부님의 손을 건네받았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Everlast before, everlast just you. I see so right. Oh, yeah.
네, 이렇게 신랑 신부님 서로가 한자리에 나란히 섰습니다. 이제 하객 여러분들 모시는 가운데 처음으로 성인의 예를 다하는 맞절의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과 신부님께서는 서로 사랑스러운 눈과 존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서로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님 맞절해 주세요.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하객 여러분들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두 사람이 사랑과 신뢰로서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사랑의 서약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낭독은 우리 신랑 신부님이 직접 진심을 담아 낭독을 해 주시겠습니다.
혼인서약서. 나 신랑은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을 내 평생의 반려자이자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나를 설레게 하였고 당신이 나에게 행복의 전제 조건인 걸 알게 해줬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의미를 알았습니다. 보고 또 봐도 매일 보고 싶었던 사랑스러운 당신. 이제는 당신이 준 미소와 사랑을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하루하루 내가 그녀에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 신부 우연히 만나 이제는 인연이 된 소중한 당신을 내 평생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우연히 인연이 될 수 있게 용기를 내준 당신. <laughs> 이제는 그 관심을 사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네, 같이 하시죠, 우리 신랑님.
2021년 8월 28일 신랑 유태호.
2021년 8월 28일 신부 이경혜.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또 신랑 신부님이 직접 준비한 서약인 만큼 귀여운 서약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님이 변치 않는 사랑을 약속하는 예물 교환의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물 교환은 우리 신랑님이 신부님에게 먼저 반지를 건네주시겠습니다. 네, 이 반지는 변치 않는 사랑과 믿음의 약속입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신부님도 신랑님에게 반지를 끼워주시겠습니다. 네, 이 반지 또한 변치 않는 사랑과 믿음의 약속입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바라봐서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음을 선포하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모두를 대표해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유태호 군과 신부 이경혜 양은 그 일가 친척과 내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8월 28일 사회자 길명훈. 여러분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정말 아름다운 부부가 탄생을 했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조금 분위기를 바꿔볼까 합니다. 오늘과 같이 행복한 날에는 절대로 빠질 수 없는 순서죠. 바로 축가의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축가는 총 두 곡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 한 말씀 하시죠. 네.
결혼 축하해. <laughs> 잘 살아. <laughs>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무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 Ooh, I'm in love. Ooh, I'm fall in love. 어쩔 수
네, 여러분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I thought I'm never gonna fall in love. It's I'm in love. 'Cause I love my baby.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그대 파도처럼 밀려 들어온 하루 종일 그대만 I can be your good lover. Wanna be your great lover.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줄게요. 그대 gonna believe me. Make you never gonna leave me. 약속 따윈 안 할래요. 그냥 보여줄게요. Oh, I'm in love. Ooh, I fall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네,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을 우리 노래로 또 선물해 주셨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무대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뮤지컬 배우 홍은태님의 축가 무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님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대 예쁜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러줘요. 오늘 밤도 그대의 꿈속에 나와 함께 살아요. 아이 같은 그 미소로 나를 보며 웃어주네요. 나는 그대라서 참 행복합니다. 내가 힘들 때나 맘이 아플 때 내 눈물을 고이 닦아주던 그대 한 사람, 어찌 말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그대의 마음 나무처럼 나를 쉬게 해. 두 번째 그대의 미소 햇살처럼 나를 향해 빛나고, 세 번째 그대의 손길 내가 힘들 품에 안아줄 그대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 지금 행복하시죠? 뽀뽀해 뽀뽀해 뽀뽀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가 슬플 때나 외로워할 때 내 곁을 따스히 지켜주던 그대란 사람, 어찌 말을 해야 할까요? 네 번째 그대의 온도 내 가슴을 따스하게, 다섯째 그대의 눈물 더 열심히 나를 사랑하게 해. 여섯째 그대의 기도 처진 어깨를 피게 만들어주네. 그대 사랑합니다. 그대여 더 이상 눈물을 이제 흘리지 말아요. 영원토록 그대를 지킬게요. 사랑하는 그댈 보며 바라만 봐도 행복해. 신랑님은 신부님께 꽃을 전달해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덟째 그대 목소리 내게 힘을 주는 그대이니까. 아홉 번째 그대 걸음 못난 날 매일마다 찾아와 주네. 열 번째 그대란 선물 그대라서 난 정말 행복합니다. 주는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멋있게 축가 무대 장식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이번 순서는 가장 존경하고 가장 사랑하는 분이 계시죠. 바로 양가 혼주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 앞으로 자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모님, 작은 아이가 벌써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합니다. 낳으시고 길러주신 은혜 평생 잊지 않고 효도하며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감사의 인사.
네, 우리 어머님 아버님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 신부 꼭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집안에 아들이 하나 생겼습니다. 여러분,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자리를 이동해서 우리 신랑 측 형수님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나의 어머님, 더할 나위 없이 이렇게 의젓하게 잘 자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효도하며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신랑 신부님, 어머님께 감사의 인사. 네, 우리 어머님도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 꼭 한번 안아주세요. 네, 가슴 따뜻해지는 순간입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님은 중앙으로 오셔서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네, 정말 익숙치 않은 풍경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마스크를 쓰고 계십니다. 사실은 이 모습은 신랑 신부님에게 가슴 아플지 모르겠지만 이 모습 다시 생각해보면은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보기 위해 온 하객 여러분들의 마음을 우리 신랑 신부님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네, 정말 어떻게 보면은 네, 정말 목숨 걸고 와주신 네, 우리 하객 여러분들 네, 살면서 꼭 기억하시면서 멋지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감사의 인사. 네, 하객 여러분 이제 모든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결혼식의 행진 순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오늘 결혼식 정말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하객 여러분들의 호흡부터 시작해서 축가 무대까지 정말 남부럽지 않은 네, 완벽한 결혼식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우리 신랑 신부님 얼마나 고생하셨을까요? 네, 정말 지금 여러 가지 많은 감정들이 교차하실 거예요. 우리 신랑 신부님 정말 고생 많으셨다고 한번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 네, 심호흡 한번 크게 해주시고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우리 신랑님 행복하십니까? 신랑님? 네, 긴장 많이 되실 거예요. 네. 행복하시죠? 네, 좋습니다. 우리 신부님 행복하세요? 네, 좋습니다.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 행진에 앞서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로 가는 계단, 그곳에 열린 문, 미래를 향한 그 길, 행복을 약속해. 모두가 풍요로운 세상 저 뒤에서 우릴 기다려. 내일로 가는 계단 찬란하게 빛나네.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슴을 살짝 펴고 미래로 떠나자. 찬란한 태양 아래 저 빛의 바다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사랑이 넘치는 세상. 내일로 가는 계단 과거는 버리고 내일로 가는 계단 내 희망을 찾아 내일로 가는 계단 자 흘리고
네, 이상으로 신랑 신부님의 행복한 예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오늘 예식 정말 아름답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의 은혜 평생 잊지 않으며 행복한 모습으로 갚아나가 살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김영훈이었습니다.
네, 하객분들에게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사진 촬영에 임하실 하객분들께서는 자리에 남아주셔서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사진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사진 촬영에 임하실 하객분들께서는 일어서 계시지 마시고 마련된 자리에 착석하셔서 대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